음, 안녕하세요. 음, 저는 아홉 살 아이 키우고 있는 아이 엄마입니다. 음, 남편은 연애할 때부터 성격이 워낙 좋고 성실한 편이라 제가 많이 결혼하고 싶어 했어요. 참 남편만 보면 일 등 신랑감인데 시댁 때문에 별일 다 겪고 스트레스 받았네요. 혹시 이글 보시는 분들 중에 미혼이 계시다면 반드시 예비시댁 잘 알아보고 결혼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남편 하나만 보고 결혼을 추진하기엔 너무 무모할 수 있답니다. 저희 시부모님은 별거 중이십니다. 아예 재산 분할도 끝내셨고 서류상 이혼만 안 할 뿐이지 거의 갈라서셨어요. 남편 결혼하면서부터 따로 사세요. 제 남편이 장남인데 정말 기다렸다는 듯이 저희 결혼 한 달 만에 아버님이 집을 따로 구해 다른 지역으로 가서 사십니다. 여자가 있으신 건 아닌 것 같고 아버님 어렸을 적 사시던 동네로 가신 거예요. 그곳에 아버님 친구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아버님은 어머님한테 많이 질리셨다고 들었어요. 어머님이 잔소리도 워낙 많고 사사건건 간섭도 정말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게다가 어머님이 돈 사고도 많이 치셔서 실제로 경제적인 면에서 손해를 많이 보셨다고 해요. 사실 힌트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데 무시하고 무작정 결혼을 질러버린 제가 한심하기도 합니다. 어머님은 제가 남편과 연애할 때도 장남 여자친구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다고 무턱대고 저 일하는 회사 로비까지 찾아오셨던 적이 있어서 남편이 기겁하고 중재해서 그 다음부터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요. 결혼 준비하면서 어머님이 본인은 몸매 드러나는 머메이드 드레스 입어보는 게 꿈이었다면서 혼주 한복을 안 하고 저처럼 드레스로 입고 싶다 하시더군요. 너무 당황스러웠죠. 그렇게 되면 촛불 점화할 때도 사람들 수근수근 거릴 게 뻔하기도 하고 솔직히 아들네 결혼시키는 자리에서 좀 주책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저희 친정엄마도 난색을 표하셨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돌려 돌려 잘 얘기해서 그냥 혼주 한복 입게 하시라고 설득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머님은 그게 너무 서운했다면서 결혼하고 나서 저희 첫 식사 자리에서 술 한잔 하시고 펑펑 우셨고요. 아무튼간 좀 특이하셨던 분이고 저한테 잘해주려고는 하셨지만 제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채 어머님 고집대로 하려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트러블도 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저도 남편도 평일에 회사 일로 너무 바쁘기 때문에 쉴 수 있는 시간이라고는 주말뿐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회사가 거리가 멀고 또 화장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새벽 다섯 시에는 일어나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는 아침 안 먹고 그 시간 동안 내리 잡니다. 오전 열한 시쯤 느지막이 일어나서 점심 먹으며 주말을 시작하곤 하는데 결혼하고 나서 어느 주말 새벽 여섯 시쯤 갑자기 띵동 하고 벨이 울렸습니다. 올 사람이 없는데 혹시 주차 때문에 관리사무소에서 왔나 싶어서 눈도 제대로 못 뜨고 급하게 문을 열었더니 생각지도 못한 분이 서 계셨습니다. 바로 어머님이었어요. 어머님이 양손 가득 먹을거리를 싸들고 오셨더라고요. 참고로 시댁은 저희 집이랑 차로 삼, 사십 분 거리이고 차가 안 막힐 땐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어머님은 운전을 할 줄 아시고요. 예, 왜 전화해도 받지를 않니? 아침 먹자. 내가 밥 해왔다. 너 일하느라 힘들잖아. 주말 아침 정도는 내가 만들어줄게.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니? 하시며 어머님이 다짜고짜 식탁에 싸오신 반찬들을 펼쳐놓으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고 또 부담스러웠어요. 남편도 무슨 주말 여섯 시부터 연락도 없이 찾아와서 이러는 게 어딨냐며 짜증을 냈고요. 어머님은 오히려 저희를 탓하시며 내가 아까부터 전화를 얼마나 했는데 전화는 니들이 안 받아놓고선 하며 핸드폰을 좀 보라 하시더군요. 보니까 정말 새벽 다섯 시부터 전화가 와 있었습니다. 저희는 주말 아침은 방해받지 않으려 무음으로 해놓는 편이라 못 본 거고요. 주말 아침 정도는 좀 쉬고 싶다. 아침 식사 안 해도 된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해온 사람 성의를 무시한다며 다짜고짜 저한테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래도 내가 일하는 며느리 생각해서 아침밥 만들어 왔더니 이렇게 나를 천대할 수 있는 거니? 아들, 너 결혼했다고 이렇게 변하는 거야. 내가 주말 아침에 찾아올 때는 안 이랬잖아. 그야, 그때는 나 혼자였고 지금은 결혼해서 와이프랑 같이 살잖아. 엄마, 주말 아침에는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지 마세요. 그리고 약속하고 만나야지. 이게 뭐야. 당황스럽잖아요. 남편의 말에 어머님은 갑자기 눈물을 펑펑 쏟으며 이제 절대 저희 집 안 오겠다며 소리를 지르시고 나가셨습니다. 저도 너무 놀라고 또 어머님의 일방적인 모습에 뒤늦게 화가 나서 그만 울어버렸고요. 남편은 그때 어찌 할 바를 몰라 멘붕이 온 듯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집은 죽어도 안 오겠다는 어머님은 결국 먼저 사과를 하셨고 저도 그날 당황해서 그랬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화해하자마자 아무렇지 않게 다음 주 주말 아침에 저랑 단풍놀이 가자 약속 잡으시더군요. 예쁜 단풍을 소중한 며느리랑 보고 싶어서 친구들이랑 약속도 다 취소했다면서요. 분명 저를 예뻐해 주시는 것 같기는 한데 어머님 성향이 워낙 일방통행이다 보니 저를 전혀 배려를 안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어머님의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어머님이 귀가 너무 얇다는 점인데요. 그래서인지 주변 사람들에게 잘 휘둘리시는 편입니다. 친구분들 중에 영업사원은 또 어찌나 많은지 보험, 정수기, 안마의자 등 필요도 없는 걸 그렇게 바가지 써서 사세요. 그렇기 때문에 돈도 엄청 날리셨고요. 아니나 다를까 한 번은 사기도 제대로 당하셔서 저희 막내 도련님 등록금까지 잃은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바람에 급하게 돈 구하느라 아버님이 여기저기 발벗고 뛰어다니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혼하실 뻔도 했는데 어머님이 다시는 안 그러겠다. 이제 모든 금전적인 권한을 남편에게 넘기겠다 라는 조건으로 간신히 이혼만은 면하셨다고 하네요. 아버님은 정말 어머님께 딱 생활비만 드리고 다른 돈은 일체 안 내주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어머님이 돈이 궁해지니 스스로 벌어보겠다고 이일저일 건드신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빠진 게 다단계였고 사채로 이천만 원까지 끌어쓴 걸 알게 됐어요. 그게 결혼하고 이 년 정도 후에 일어난 일이었고 남편이 거의 울고불고 난리였었죠. 왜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이러고 사시냐고요. 아버님은 절대로 어머님의 빚을 갚아주지 않겠다고 선언하셨고 도련님은 사회초년생이라 모아둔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해결할 수 있는 건 저희 부부뿐이라 아이 태어나면 쓰려고 모아둔 돈을 어머님 빚 갚는 데 썼습니다. 남편도 어머님께 정이 다 떨어진 듯 했어요. 이 일로 아버님도 어머님이랑 이혼하겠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서류만 아직 정리가 안 되었을 뿐이지 아버님은 이혼 의지가 확고하십니다. 어쩌면 이런 일들을 예상하고 미리 별거도 하신 게 아닐까 싶고요. 그런 일들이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어머님이랑 트러블이 없을 수가 없었고 남편이 중단해서 고생 참 많이 했습니다. 제가 어머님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남편은 제가 하는 말에 꼼짝도 못했고요. 저희가 그렇게까지 해드려도 어머님은 저희한테 서운하다며 십수번도 더 오신 듯합니다. 어머님이 아버님이랑 별거하고 외로우실 거 압니다. 그 마음 모르는 건 아니기에 저도 나름 노력한다고 했습니다. 적어도 한 달에 두세 번은 찾아가 어머님 뵈었고 안부 전화도 자주 했어요. 어머님 다단계 사건 이후로는 저도 어머님께 너무 실망을 해서 연락을 뜸하게 했지만 그래도 그런 제가 며느리로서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회사 일 때문에 많이 정신없고 힘들었지만 어머님도 꼬박꼬박 챙겨는 드렸어요. 그래도 어머님은 항상 목마르신지 늘 저한테 서운하다, 섭섭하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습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결혼하고 삼 년쯤 되자 저도 지쳐서 이제 어머님하고 연락도 하기 싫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잘해드려도 어머님은 만족을 못하시니 제가 어찌 더 노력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안부 전화도 뜸하게 하고 주말에 만나는 것도 이제 지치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임신을 하게 되니 더 힘들어져서 주말에는 웬만하면 남편하고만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난리 난리를 치시더라고요. 이제 곧 손자 태어날 텐데 할미하고 미리 거리 두려고 한다면서요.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애기 태어나면 난 니들 집 가서 살 생각까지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러니? 네 시아버지도 나랑 안 살고 나는 이제 니들 뿐인데 어떻게 나를 버리려고 해? 하시면서 또 펑펑 우시더라고요. 저는 다른 말보다 어머님이 저희 아이 낳으면 합가할 생각을 하고 계셨다는 점이 너무 놀라웠어요. 사실 집이 가까우니 어머님과 왕래가 더 잦아지긴 하겠다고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었지만 같이 사는 건 정말 못하겠더라고요. 게다가 어머님이 무난하신 분도 아닌데 같이 살면 저는 시름시름 말라 죽을 게 뻔했어요. 그래서 어머님이랑 자꾸 이렇게 트러블 날 바에 남편한테 그냥 이혼하겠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 말에 남편이 심각성을 느꼈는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국 이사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자기가 생각해도 어머님이 저희 부부한테 집착을 많이 한다 생각해서 저한테 많이 미안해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어머님과 거리를 좀 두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친정에서도 제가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하는 걸 잘 알고 계시고 아이 낳으면 넓은 평수로 이사가게 돈 해주겠다며 넌지시 다른 동네로 가길 바라셨습니다. 그걸 사위인 제 남편한테도 이야기하실 정도였죠. 결혼하고 나면 독립해야 한다고요. 그래서 바로 부동산 가서 집 알아보고 이사했습니다. 어머님이 서운하다 난리쳐도 모르는 척 했어요. 그냥 바로 이사해버리고 그 집 가서 아이 낳고 잘 살았습니다. 어머님이랑 물리적으로 떨어지게 되니 해방감도 들더군요. 그전에는 갑자기 찾아오신 적도 있고 주말에도 언제 만나자 할지 몰라 쉬어도 쉬는 게 아니었는데 말이죠. 이제는 한두 달에 한 번씩만 보게 되니 참 좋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머님 사시는 집이 아버님 명의의 아파트였는데 아버님이 집을 팔겠다 하신 거예요. 그 아파트가 시세로 거의 오억 정도 되었는데 그거 팔고 어머님께 이억 정도 되는 주택 새로 하나 해줄 테니 위자료 명목으로 받고 이혼하자고 하셨습니다. 어머님은 절대 안 된다 하셨죠. 그래도 아버님 뜻이 워낙 완강하셔서 결국 그렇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은 어머님 사정 안 봐주고 바로 부동산에 집을 내놓으셨습니다. 아버님이 집을 팔리게 되면 바로 이억을 줄 테니 지금 당장 빨리 살 집을 알아보라고 하셔도 어머님은 절대 싫다고 고집을 부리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분이 또 심하게 싸우셨고 어머님은 이혼할 바에 고시원 들어가서 살겠다고 난리셨어요. 결국 아버님이 마음대로 하라며 이억도 안 주고 생활비도 안 줄 거라고 소리를 지르셨고 결국 어머님은 한순간에 거리로 나앉게 생기셨죠. 물론 아버님이 홧김에 하신 말씀인 건 알겠는데 어머님이 그리 고집을 부리시니 아버님도 어쩔 수가 없었던 거죠. 제가 어머님을 설득해서 그냥 지금이라도 재산 분할 받고 이혼하셔라. 어머님한테 이혼 사유가 없지도 않다. 만약 아버님이 이혼 소송이라도 걸면 이것도 못 받고 이혼하실 수 있다라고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어머님은 그냥 이혼 자체가 싫으신 거래요. 아예 소통이 안 되더군요. 어머님 살던 집이 팔리게 되면 어머님은 짐을 싸들고 저희 집에 오신다 하셨습니다. 너무 외롭다고 하시면서요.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냉정하지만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이랑은 절대 합갑 못하겠다고요. 어머님 성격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 많이 받아왔었고 같이 살면 싸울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닐 것 같은데 아이 앞에서 그런 모습 보이고 싶지가 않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많이 힘들 것 같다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충격받으신 모양이더라고요. 나는 남편한테도 버림받고 자식한테도 버림받는구나. 나가 죽어야지 하시며 뭐 추운 날 소주 털어먹고 뛰어내리겠다. 어디 밧줄을 구하러 가겠다 등의 끔찍한 말을 제 아이 앞에서 주저없이 말씀하시길래 저나 남편이나 정이 있는 대로 다 떨어졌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아버님한테 이억 받고 이혼하시라 말씀드려도 어머님은 그 고집을 절대 꺾지 않으셨죠. 집이 언제 팔려서 어머님이 길거리로 나앉게 될지 모르는데 미치고 팔짝 들 노릇이었습니다. 그때 마침 저희 부모님이 귀농을 하게 되셨어요. 그전부터 귀농을 계획하셨던 분들이라 여기저기 교육도 받으러 다니시고 집도 많이 알아보고 다니셨거든요. 그러다 딱 좋은 조건의 시골집을 얻게 되어서 계약을 하게 되셨습니다. 어쩌다 시어머니도 그 사실을 알게 되셨어요. 그랬더니 눈을 번쩍 뜨며 사돈댁 어디로 이사가는지 꼬치꼬치 캐물으려 하시더군요. 어쩐지 본능적으로 찝찝해서 알려드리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뭉뚱그려 이야기했더니 답답해하시며 직접 저희 친정에 전화를 거셨더라고요. 이사 가셨는데 한번 초대해달라 엄청 조르셨나 보더라고요. 저희 친정에서는 솔직히 제 시어머니 안 좋아하십니다. 워낙 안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당신 딸을 힘들게 하는 분인데 좋아하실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갖은 핑계를 대며 아직 어수선하니 나중에 정식으로 초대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려도 어머님이 눈치도 없이 괜찮다며 가고 싶다고 난리를 치셨나 보더라고요.
결국 어머님은 주소를 얻어내고 막무가내 저희 친정 시골집으로 차를 끌고 가셨습니다. 친정엄마가 전화하셔서는 아니, 안사돈께서 우리 집에 오늘 오시겠대. 이렇게 경우가 없으시다니 라고 하시며 짜증을 내셨죠. 제가 말렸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날 어머님은 저희 친정 시골집에 가서 새끼 다 얻어 드시고 낮잠까지 코골며 주무셨다고 하네요. 그리고는 저희 친정 엄마한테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안사돈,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서 농사 짓고 살면 여간 좋은 게 아니시겠어요? 저도 도시가 싫거든요. 사람들한테 하도 치여 살아서 이런 한적한 곳이 좋아요. 혹시 방 하나 남는 거 있나요? 여기 살면서 내가 일손 좀 돕고 그러면 서로 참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며 웃으셨다고 하네요. 친정엄마는 소름이 쫙 끼치셨다고요. 저한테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던 터라 이거는 절대 돌려 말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하셔서 안사돈, 어떻게 사돈끼리 같이 삽니까? 그건 하늘이 두 쪽이나도 안 될 일이죠. 라고 말씀드렸더니 아니, 내가 뭐 여기 눌러 살겠다는 건 아니고 농사도 매일 바쁘진 않을 테고 정신없을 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좀 와 있겠다는 거죠. 라고 하며 헛기침을 하셨다네요. 그러면서 아니, 그리고 왜 사돈끼리 살면 안 된다는 겁니까? 사돈도 가족인데 같이 살 수도 있죠. 라고 하시며 입맛을 쩍 다시는 어머님이셨답니다. 그 후에 어머님이 저한테 막 들떠서 얘기를 하시는데 안 그래도 시골로 이사가고 싶었는데 저희 친정 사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외롭고 힘들어서 누구랑 같이 살고 싶은데 저희는 절대 합가 안 한다고 하고 시외가분들도 다들 어머님을 외면하셔서 사이가 안 좋거든요. 그런 마당에 물 좋고 산 좋은 곳에 터잡은 사돈댁이 너무 좋아 보였답니다. 게다가 사돈으로 만난 사이에 저희 부모님이 얼마나 상냥하게 하셨겠어요. 저희 부모님을 편하게 본 거죠, 시어머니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사돈댁에 들어가 같이 살고 싶다고 생각하는 건지 어머님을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어머님의 속셈을 알게 된 거죠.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니들도 나랑 안 산다는데 그럼 나도 같이 살 사람 찾아 떠나야지. 사돈댁에서도 말씀은 그리 하시지만 막상 바쁜 농사철 되면 고양이 손이라도 부족하다더라. 그때 내가 딱 가서 일손 돕고 그러면 엄청 좋아하실걸? 내가 밥도 해주고 일도 돕고 그러면 어찌 싫어하시겠니? 서로 윈윈이지. 어차피 니들은 나랑 살고 싶어 하지도 않잖아. 그리고 부모들끼리 모여 살면 니들도 더 자주 오겠지. 안 그러니?
라고 하시는데 저희 친정을 약간 볼모로 잡고 저한테 협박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진짜 사돈이랑 같이 살고 싶다기보다는 너 나랑 안 살면 나 네 친정 쳐들어가서 산다 이런 느낌이요. 어머님이랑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어머님이 저희랑 합가하려고 무리수를 둔 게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도 그러더라고요. 자기 엄마가 아무리 답이 없어도 사돈댁, 그것도 시골에 들어가서 살 사람은 아닌 것 같다고요. 아무튼 아버님이 내놓으신 집은 거의 팔리기 직전이라 집 보러 온 사람들이 매매 의사를 밝히기 시작했다나 봐요. 저는 더 이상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이 무리수를 두었다면 저도 한 수 둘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어머님께 질러버렸습니다. 어머님, 그럼 저희도 친정 시골로 이사가려고요. 남편이랑 상의해봤는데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님도 거기 이사오고 싶다 하셨죠? 그럼 다 같이 살아요. 근데 대신 한 집에 다 같이 살 수는 없고 집을 옆에 하나 더 지어야 할 것 같은데 어머님, 아버님한테 이억 받아오세요. 그걸로 집 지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깜짝 놀라시며 말을 더듬으시더니 이내 화내시더군요. 이, 이 이사는 무슨 이사니? 시골로 간다고. 아니, 애가 유치원 다니는데 무슨 시골로 이사야. 그리고 이억? 꼴랑 이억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다. 그리고 그걸 왜 그 깡 시골에 갖다 써? 어머님, 저희랑 합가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애한테 시골 좋죠. 아니면 좀 살다가 아이 중학교 갈 때 되면 저랑 아이만 도시로 나오면 되죠. 어머님은 아들이랑 같이 저희 친정에서 사시고요. 물 좋고 공기 좋다면서요. 뭐, 뭐라고? 아니, 우리 아들이랑 내가 왜 네 친정에 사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그리고 내가 농사일을 어떻게 하니? 라고 하시며 어머님이 갑자기 화를 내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이 이어 말씀하시길, 내가 꼴랑 이억 받으려고 이렇게 버티는 줄 알아. 이혼을 하더라도 그 집을 아예 내가 받을 거야. 라고 하시며 어머님은 사실 아버님과 헤어지기 싫어서가 아니라 아버님이 주시겠다는 이억이 너무 적다고 생각하신 모양이더라고요. 그리고 소송까지 가면 불리해질 게 뻔하니까 아버님께 동정심을 자극해서 버티신 듯 했고요. 노숙자로 살 거니 고시원에 들어가서 살 거니 하는 말은 그냥 하는 말이셨고요. 사실 어머님이 꿍꿍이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그렇게 어머님 입으로 확인 사살 받으니 참 황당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참다 못해 아예 소리를 질러 버렸습니다. 어머님, 어떻게 사시든 이제 상관없는데 제발 저랑 저희 가족한테는 피해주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충격받으신 듯 하더라고요. 저는 연이어 말했습니다. 어머님 이 계획 나는 아버님한테 그대로 말씀드릴 거라고요. 지금 두 분 재산 분할 때문에 애꿎은 저희 친정 부모님까지 피해보게 생겼는데 더는 못 참겠다. 그냥 이혼 소송 거시고 어머님 깡통 치워 내보내든 말든 마음대로 하시라. 나는 이제 시댁이랑 아예 연 끊고 살 거다. 라고 말할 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기겁을 하시면서 저를 말리시더라고요. 저는 어머님께 이제 진절머리가 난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저는 할 만큼 다 해서 어머님이 나중에 어떻게 사시든 전혀 상관 안 하겠다고 했어요. 혹시 지금이라도 후회된다면 어머님이 선택할 건 딱 하나밖에 없다고 했죠. 아버님한테 이억 받고 다달이 생활비 받는 조건으로 이혼하셔라. 그러면 시어머니 대접은 해드리겠다. 라고요. 저는 어머님 편의 더 못 봐드릴 거고 어머님한테 돈도 드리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그건 남편도 마찬가지인 입장이었고요. 제가 진짜 딴 사람처럼 말해버리니 어머님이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시더라고요. 어머님은 그렇게 한참 생각하시더니 조용히 일어나셨습니다. 그렇게 어머님은 아버님한테 이억 받을 테니 이혼하겠다 말씀하신 모양이더라고요. 아버님은 어머님이 고분고분 나오자 생각이 바뀌셨는지 집 팔리자마자 거기서 일억을 더 얹어서 세금 제하고 삼억을 어머님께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이억 오천 정도 되는 십팔 평짜리 아파트를 얻으셨고요. 어머님 혹시 앞으로 돈 사고 치면 이제 절대 안 도와줄 거고 저희는 이제 아이가 있기 때문에 어머님께 해드릴 돈이 한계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나서서 매정하게 말씀드리니 어머님도 이제 알겠다 하시더군요. 그게 지금 오 년 전 일이고 그 이후로 어머님은 정말 조용히 살고 계십니다. 간간히 청소 알바 하시며 용돈벌이 하시고 아버님한테 받는 생활비도 낭비 안 하고 알뜰하게 쓰시더라고요. 손주 용돈 주겠다 하시는 것도 저희는 일절 안 받고 그냥 어머님 쓰셔라 하고 있고요. 어머님은 제가 무섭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연락도 먼저 잘 안 하시더라고요. 이대로만 사시면 저희도 어머님 꾸준히 찾아뵙고 지금처럼 존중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이해하신 모양이더라고요. 그리고 손주가 있어서인지 더 저희한테 애틋하시고요. 저희랑 혹시라도 멀어질까 두려우신 마음이 더 커진 모양입니다. 정신 차리고 아무한테도 피해 안 주며 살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무탈히 살고 있습니다. 제가 소리 지르며 어머님께 참교육 해드린 게 효과가 있긴 했나 보더라고요. 제발 이대로만 사셨으면 좋겠고 어머님이 만약 또 난리치시면 저는 그때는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남편이랑도 갈라설 생각입니다. 남편 좋은 사람이지만 어머님까지는 도저히 감당 불가네요.